아, 벌써 다 나았네요. 이제 하나도 안 아프죠?
네, 다 나았어요.
자, 그럼 이번에는.
국토안전관리원은 외관 진료를 어떻게 수행하고 있을까요? 각종 시설물의 균열, 누수 등의 상태를 점검하기 위해 외관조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환경에 따라 다소 위험할 수 있는 육안 점검을 수행하기 위해 첨단 기술을 활용하기도 합니다. 점검자의 안전을 확보하고 점검 사각지대를 해소하기 위해 케이블 점검 로봇을 연구 개발하여 실제 점검 현장에 투입하고 있습니다. 또한 드론을 활용하여 시설물을 보다 효과적이고 세심하게 점검하고 있습니다.
어, large pituitary tumor이고요. 티에스에이로 토탈 리무벌은 어려울 것 같아서 pterional approach로.
그렇다면 내과 진료는? 외관상으로 점검하기 힘든 부분은 비파괴 시험을 통해 시설물 안전을 진단합니다. 콘크리트의 경우 방발 경도법, 초음파법, 철근 탐사, 철근 부식도 조사, 탄산화 시험을 활용하고, 강재의 경우 초음파 탐상 시험, 자분 탐상 시험, 방사선 투과 시험을 통해 안전을 진단하고 있습니다.
림프절에도 전이가 된 상태예요. 현재 주수에서도 수술은 가능하지만.
이렇게 정밀안전 진단을 실시하여 확인된 시설물별 주요 결함 및 손상부에 대한 보수 및 보강안을 제시합니다. 또한 정밀안전 진단이 이루어진 시설물의 진단 시기와 안전등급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시설물 통합 시스템에 접속하여 시설물에 대한 각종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긴장하라고. 이 일이 힘은 드는데 금세 익숙해져. 근데 익숙해질 게 따로 있지. 우리 일은 그러면은 안 되는 거잖아.
시설물 정밀 안전 점검으로 국민 안전 신뢰도 향상에 앞장서겠습니다.